안녕하세요, 삐삐놀이터입니다. 드디어 3.2 버전 열렸고요. 풀의 신 나히다도 픽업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네, 많이들 이제 뽑고 계실 텐데 나히다 육성 재료가 이제 무상의 풀이거든요. 그 무상의 풀 이번에 새로운 필드 보스로 나왔으니까 그거 한번 잡아볼게요. 무상의 풀은 저 워프 게이트에서 벼랑 밑으로 뛰어내리면 저게 조그만 동굴이 왼쪽에 나오거든요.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무상의 풀 잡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무상의 풀을 잡을 때는 풀원소 캐릭터가 반드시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풀 여행자든 간에 콜레이, 타이나리, 아니면 나히다 다 좋고요. 제가 보기에는 타이나리나 나히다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콜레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무상의 풀은 다른 무상하고 비슷하거든요. 공격 패턴이. 일단 시작을 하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공격이 들어오는데, 저 원핵 있잖아요.
모두를 지킬 거야.
저 원핵을 직접 공격을 해야 딜이 들어가요. 저 원핵을 직접 이렇게 공격을 하면 딜이 들어가고, 이 원핵이 다시 뭉치면 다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무빙하면서 피해주고요. 풀원소 공격을 날리거든요. 들어가 이제 무빙하면서 이렇게 피해주고, 때때로 힐 돌려주고요. 다시 원핵 나오면 다시 공격해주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반복하면은 무리 없이 잡을 수 있거든요. 다시 뭉치면 거리 벌려서 다시 이제 공격해 들어오니까 피해주고, 저런 식으로 하늘에서 붕 하고 공이 내려오면은 피해주고, 자, 두 번 피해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크게 한번 들어오거든요. 그것도 피해주고, 이러면 다시 원핵 나오니까 다시 공격 딜 해주고, 모든 딜 능력을 써서 딜을 열심히 해줍니다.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다시 뭉쳐지면 다시 거리 벌렸다가, 이번에 저렇게 가운데 나무처럼 나오면 저거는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딜도 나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힐을 최대한 돌려주면서 공격을 하면 딜이 들어가요.
고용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바바라로 힐 돌려주고 딜 열심히 해서, 자, 이렇게 피를 다 빼고 나면 세 군데에 저런 식으로 이제 뭔가 생기는데, 저걸 풀원소 캐릭터로 풀원소로 정화를 해줘야 되거든요. 풀원소로 계속 저렇게 때려주면 저 위에 초록색 게이지가 차는 거 보시죠? 저 게이지를 다 채워야 돼요. 저게 정화 게이지인데 저거를 다 열심히 해주고, 만약에 못 채우면은 제가 다시 피가 차가지고 아까의 공격 패턴이 다시 시작이 되거든요. 저렇게 게이지를 다 채우고 정화를 끝내면은 이제 잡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다른 무상에 비해서도 굉장히 쉬운 무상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잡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히다 이쁘게 피우세요.